네, 서로의 논리적인 허점이 있는지 한번 찔러봤습니다.
네.
이렇게 교차 질의를 마쳤고요. 계속해서 반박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반박은 반대측부터 시작하겠고요.
네.
이 분의 시간이 주어집니다. 준비됐습니까?
네.
네, 시작하시죠.
네, 반대측 반박 시작하겠습니다. 네, 먼저 중등교육 정상화에 대해 반박하겠습니다. 중등교육이 정상화된다고 하셨는데 일단 저희는 여기서 주, 주목해야 될 점은 만약에 평준화가 된다면 학교는 어떻게든 가게 되고 그렇게 되면 학생들이 오히려 노력을 하지 않고 하, 중등교육을 보내지 않을까 걱정이 되고요. 그리고 아까 성적 상향 평준화 두 번째 주장하셨는데요. 네, 저희 자료에 따르면 순천, 여수, 목포, 김해, 포항의 평준화 후폭풍으로 네, 명문고들이 점점 네, 대학교 가는 네, 일, 이 등급 상위권의 성적이 떨어진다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두, 거기에 또 다른 것으로 포항 고교 평준화 후유증, 고학력 우수 학생들이 타지 유출 이렇게 되면 오히려 상향 평준화가 아닌 상위권의 입장에서는 하향 평준화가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교육 기회가 상승되고 헌법에 대한 내, 말씀을 하셨는데 네, 능력에 따라 학교를 가는 거 당연히 맞는 말이죠. 하지만 아까 주장하셨듯이 뭐 특성화고를 늘려서 이렇게 해결한다 하면 된다고 하셨는데 특성화고를 늘리게 되면 학교마다 차이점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렇게 됐을 때 평준화를 하게 된다면 학생들은 아무리 지망을 선택하게 되더라도 어쩔 수 없이 떨어지는 학생이 생길 수도 있고 만약에 이거를 만약에 진짜 지망으로 희망하는 학생들에만 보내게 된다면 통학권이 먼 학생들이 한 시간에 걸쳐서 학교를 가는 경우도 발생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거 능력에 따라 가게 되는 거 오히려 저희 반대 측의 입장이 아닌가라는 걸 주장하고 싶고요. 네. 마지막으로 네, 뭐 사교육 이런 게 많이 차이 난다고 하셨는데 저희 지역으로 봤을 때 일단 아니, 그 평준화 지역과 비평준화 지역의 일 인당 평균 사교육비를 봤을 때 뭐 구만 구천 원이나 뭐 이렇게 십오만 삼천 원, 고, 중삼, 고일이 차이가 나게 됩니다. 근데 이거는 이렇게 차이가 나도 이걸 봤을 때 어, 오히려 이거는 그 지역의 교육열과 평균적인 학원가의 차, 학원 가격의 차이 이렇게 봤을 때 저희는 크게 차이가 없다고 주장하는 바입니다. 네, 이로써 반박을 마치겠습니다.
네.
네, 제한 시간 내에 반대 측의 반박이 있었고요.